구독자분께 슈퍼커브를 팔았다. 23년식 슈퍼커브를 신차로 구매해서 2개월 정도 탔다. 500km 정도밖에 못 탔지만 슈퍼커브의 느낌도 알았으니 만족했다. 마포구청에 왔다. 여기서 판매한 건 아니고 구매한 차량을 등록하러 왔다. 김포에 비해서 절차가 까다로웠다. 등록 절차도 여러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김포는 주민센터 직원분이 알아서 다 해주시는 반면에 마포구청은 직접 창구나 은행을 찾아다니면서 처리해야 했다. 헬멧을 쓰고 가는 게 아니라 들고 가고 있다 보니 이런 각도로 촬영이 되었다. 강아지가 산책하며 보는 시야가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다. 이번에 구매한 중고 오토바이는 구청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서 거래했다. 구청에 가기 전에 서류를 먼저 받았고 등록부터 하고 오토바이를 찾으러 가는 길이다. 그래서 서울 마포 오토바이가 되었다.
네.
뭐 모자이크 뭐 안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 어차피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요.
<laughs> 네. 예.
세레머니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시동 걸면 돼요.
음,
네. 이게 기어가요.
네.
처음에 내리면 1단, 그 다음부터 이제 올려요.
네.
클러치 잡고 올리면 다시 이제 중립이고요.
예.
여기서 다시 클러치 잡고 올리면 2단, 3단, 4단, 5단, 6단 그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라 처음에 1단부터 시작하셔야 되고요.
어.
밟고 나서부터 그 다음부터는 계속 올리면 돼요. 다시 내릴 때는 다시 밟으면 내려가고요. 이게 살짝만 올려야 이제 N단 가는데 이게 이거 감이 좀 어려워요.
지금 제일 우려되는 게 서다가 혹시 꺼질까봐, 그리고 혹시 이제 신호 풀려가지고 출발하면서 꺼질까봐, 그게 제일 걱정이거든요.
네. 네. 저는 신호 대기하기 전에 4단이면은 클러치 잡고 N단까지 내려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다 잡아요. 근데 잡을 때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뒷브레이크인데 뒤에 먼저 잡고 앞을 잡는데 너무 막 세게 잡으면 확 멈추니까요.
네.
쓱 밟으면 쓱 이제 멈추는 느낌이 나잖아요.
네.
얘 잡고 얘 같이 앞에도 다 같이 살살살살.
ABS는 앞뒤 다 있는 거예요?
예, 기본 사양이 앞뒤 다 있는 거고요. 근데 얘가 다 만능이 아니라서 얘를 믿지 마세요. 미리미리 멈춰서.
그렇죠.
네, 일단 천천히 타는 게, 천천히 타면서 적응하시는 게 먼저예요. 시동 걸고요.
시동 걸고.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팔 끝을 맞추거든요. 떨리시죠?
예, 너무 떨려요, 지금. <laughs>
<laughs> 시동 수십 번 꺼먹었고요. 맨날
1단.
신호등이 싫었어요.
2단으로 가버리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살짝, 원래 힘주는 것보다 살짝만 해야 돼요.
네. 약간 그 느낌을 약간 익히셔야 돼요. N단 넣으실 때.
2단에서 N단 내려갈 때는 살짝 밟는 것도 되나요?
네. 2단에서 아주 미세하게 밟아도 돼요.
아,
살짝만, 아주 살짝 밟아야 돼요.
아이고.
원래 이렇게 밟는 게 지금 반만 밟아야 돼요.
네.
네.
갔다 와 보겠습니다.
네. 코너 꺾으실 때 천천히, 속도가 붙은 상황이면 속도를 줄이고, 그다음 기어가 높으면 기어를 낮추고요.
네. 네.
천천히 누르셔야 돼요.
어이구.
머리는 복잡하고 시동 꺼질까봐 조마조마했다.
이 상태에서 살짝만?
네, 오케이.
너무 무섭다. 도로로는 못 나가겠어요, 아직. <laughs> 궁금한 게 있으면 전화 한번 드릴게요. 여기 나가기 전에.
예, 아직 저는 시간이 좀 있습니다.
아, 서 계실까 죄송해가지고.
아니요. 저기 여기 한 바퀴 돌아볼게요. 네, 그림 것.
아,
근데 일단 클러치로 가는데 얘를 살짝 가야 돼요.
네.
이제 엑셀을 좀 살짝 당겨줘야 돼요. 양발 다 일단 착지 상태에서 클러치를 놓고 살살살살 놓고 가잖아요.
네.
자연스럽게 놓으셔야 돼요. 가기 시작하면 이렇게 싹 놓으시면 돼요. 네, 오케이. 그래서 살짝만 하고.
판매자님이 1시간 정도 열정적으로 강의를 해주셨다. 적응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다. 이론적인 부분은 이해가 갔지만 몸은 그렇지 않았다. 이종 소형 면허 시험은 굳이 기어 변속을 할 필요가 없었던 걸로 기억한다. 그리고 멈췄다 섰다 반복할 일도 없기 때문에 실전과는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다. 시동이 꺼지지 않는 데만 집중한 것 같다. 사실 그게 제일 걱정이긴 했다.
<laughs> 한 30바퀴 돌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직접 보여주시기도 했는데 물론 몸으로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설명을 듣고 안 듣고 차이가 컸다. 달리면서 N단으로 바꾸기가 쉽지 않았다. 드디어 성공했다.
오, 됐어요. <laughs>
블랙박스와 핸드폰을 연동해 주셨다.
나중에 같이 라이딩 하시죠. 그러면 1단만 넣고 내려놓고 잠깐 발은 다시 또 땅에 디디시고 안전하게 내가 출발한다 싶을 때 다시 이제 발 올려서 혹시나 몰라요. 이제 바닥이 이렇게 막 좋지가 않기 때문에 무조건 다 좋을 수가 없잖아요.
네네.
넘어질 수가 있어요. 이제 얘도 다치고 몸도 다치고 마음도 깨지고 돈도 깨지고.
네.
네. <laughs>
도착해서 문자 한 통 남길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전하게 타시고요.
네. 갈게요.
드디어 집으로 출발한다. 도로로 나가기 전 긴장되는 순간이다. 커다란 사이드미러로 보다가 작아지니 조금 불편하다. 첫 신호에 걸렸다. 오토바이는 올림픽대로를 탈 수가 없으니 첫 도로주행에 섰다 멈췄다를 빡시게 연습할 수 있겠다. 그래도 상암동에 산 적이 있어서 길을 잘 알아서 다행이다. 초행길이었다면 아마 더 긴장했을 것이다.
뒤에 차가 없어서 다행이다. 느리게 가주는 버스가 고마운 적은 처음이다. 생각해보니 와이프한테 출발한다고 전화를 안 했다. 걱정할 것 같으니 일단 어디 서서 전화부터 해야겠다. 아내한테 전화하고 이제 출발한다. 자석 거치대만 쓰다가 이런 일반 거치대는 처음 써봤는데 비교적 불편했다. 신가 거치대를 다시 달던가 해야겠다. 그래도 단단하게 고정은 잘 된다. 스탠드부터 올리고 시동 걸고 1단으로 바꾸고 이제 출발. 당황하지 말고 다시 시동을 건다. 굳이 N단으로 바꾸는 이유는 기어가 중립 상태면 클러치를 놓아도 된다. 신호가 바뀔 것 같으면 1단에 놓고 출발 준비를 한다.
신호에 또 걸렸다. 신호가 너무 싫었다는 말이 뭔지 알겠다. 혼자서 처음 누수 현장에 나갔던 생각이 난다. 의지할 곳이 없고 긴장도 된다. 기계로 누수 지점을 찾은 후에 해당 지점을 철거하는 방식인데 혹시나 누수 지점을 잘못 찾아서 엄한 바닥을 철거했다면 그 부분까지도 메꿔줘야 한다. 그래서 처음 바닥을 철거할 때 긴장을 엄청 했었다. 그 부분이라는 확신이 없다면 냅다 망치로 내려치기가 상당히 겁이 난다. 처음 타보는 오토바이에 내 실력에 확신이 없다 보니 도로에 나왔을 때 긴장을 많이 했다. 그래도 나름 슈퍼커브를 타봐서 그런지 어느 정도 도움은 되었다. 스로틀을 풀고 기어를 넣고 다시 스로틀을 당기는 식이었는데 그 사이에 클러치가 추가되었다. 그리고 왼발과 오른발을 사용하는 부분도 몸에 익은 상태였기 때문에 나름 빠르게 적응하고 있는 듯하다. 제일 적응이 안 되는 건 당연히 출발하면서의 클러치 조작이다. 이거 적응하려면 좀 걸리겠다. 가양대교를 건너가면 그때부터 신호가 꽤나 많아진다. 연습 제대로 되겠다.
MT-03과 같은 모델을 네이키드 바이크라고 한다. 카울을 벗겨냈기 때문에 네이키드라고 한다. 지금까지 타본 바이크는 pcx, X맥스, 그리고 슈퍼커브다. 벌써 네 번째 바이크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갈렸다. 말씀드린 것처럼 배달도 유튜브도 돈을 벌기 위해 시작했는데 광고비 대신 나눔할 제품을 받고 있다 보니 광고 수익은 크지 않지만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유튜브에서 매달 25일쯤에 돈이 들어온다. 당장 큰 돈은 아니지만 구독자가 늘어나고 수익이 커진다면 충분한 부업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 싶다. 어쨌든 기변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기변을 하면서 또 다른 구독자의 유입이 생겼을 수도 있다. 영상을 보는 입장이 아니라 영상을 만드는 입장이 되어본다면 나처럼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 수도 있다. 좋은 매물을 구하는 방법은 아직 잘 모르겠다. 신차를 구매한다면 이런 걱정은 없겠지만 중고 바이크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주신다. 나도 잘 모른다. 매물을 볼 때 당연히 오토바이도 보지만 판매자와 대화를 하면서 언행이나 성격을 더 보는 것 같다. 급하신 분보다는 차분한 성격인 사람이 아무래도 운전도 차분하게 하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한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고 확률적으로 그럴 것 같다는 말이다. 수동 바이크의 장점을 말하기에는 아직 너무 모르고 스쿠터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스쿠터는 땡기면 가고 잡으면 선다. 기어 조작이 없기 때문에 편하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넉넉하다. 물론 지금 타고 있는 바이크에 비해서 넉넉한 것이지 오토바이는 오토바이다. 그래도 스쿠터는 스쿠터마다 다르긴 하지만 헬멧 한 개 이상은 들어갈 정도의 수납 공간이 있다. 하지만 MT-03 같은 오토바이의 경우에는 초코우유 하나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온다. 지금까지 언제나 그래왔듯 시승이나 상세한 정보 없이 바이크를 구매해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건 생각 못하고 구매하러 갔다. 그래서 오토바이의 사용 설명서 같은 작은 책자 하나를 넣을 공간이 안 나와서 주머니에 우겨넣고 가고 있다.
자동차 검사소를 보니까 생각났는데 6월에 환경검사를 받아야 된다고 한다. 그게 뭔지 모르겠어서 찾아봐야겠다. 현재 마포구에서 김포로 가는 중이다. 둘 다 포가 들어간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바이크를 잘 산 것 같다. 앞으로 튀어나가면 어쩌나 생각했었는데 출발할 때 생각보다 스로틀을 과감하게 감아도 되는 듯하다.
출발과 정지를 반복적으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나와 같은 초보자가 분명히 있을 텐데 비슷한 걱정을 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 알려드리기 위해서다. 나도 유튜브를 찾아봤었는데 오토바이 잘 타시는 분들의 강의 영상도 있었지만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초보자 입장에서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영상이 없었다. 그래서 바이크 구매 전까지도 시동 꺼지는 이 부분이 제일 걱정이 많았다. 사실 편집하는 지금도 다음에 나갈 때 잘 탈 수 있을지 모르겠다. 뜻밖의 라이딩 친구가 생겼다. 앞에 두 분은 일행처럼 보이는데 나도 슬쩍 껴봐야겠다. 청심환을 먹고 타야 하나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지면 더 긴장이 되는 느낌이다. 사람들 앞에서 노래할 때처럼 출발할 때가 되면 뭔가 다 나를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다. 4단으로 70km까지 속도가 올라갔다. 조금 힘들어하는 소리가 나서 5단으로 바꿔주었다. 6단까지 있다고 들었는데 6단까지 쓸 일이 있을지 모르겠다. 80km 가까이 달리니 주행풍이 있다. 그래도 풀 페이스 헬멧 쉴드를 내리니 크게 거슬리는 주행풍 정도는 아니었다. 오토바이를 타다가 차를 타면 그렇게 세상 편할 수가 없다. 그래도 바이크만의 매력이 있다 보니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타는 듯하다. 구독자 한 분은 수동 바이크가 너무 멋지다며 이종 소형 면허는 절대 따지 말아야겠다고 한다.
김포에 들어왔다. 다 와간다는 생각에 마음이 놓인다. 하지만 익숙하지 않으니 끝까지 긴장을 유지하며 탔다. 차선을 옮길 때 옆옆 칸에 있는 차가 깜빡이도 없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나를 못 봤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며 차선을 옮기도록 한다. 방향 지시등은 당연히 켜야 한다. 슈퍼커브를 타고 지나다니던 칼국수 도로를 지나간다. 광폭 타이어를 끼운 슈퍼커브였지만 두꺼운 칼국수 면발에 긴장을 할 수밖에 없었다. 나는 칼국수를 좋아하지만 칼국수 도로는 싫었는데 이제는 크게 느껴지지 않았다. 판매자님께 배운 대로 천천히 주차를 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컨텐츠로 채널을 이어갈지 아직은 구체적이지 않지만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가능한 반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